중리종합사회복지관 사회복지사들이 환경보호에 관심을 갖고 그린라이프를 실천해보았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도 함께 동참해주세요.
중리와 함께하는 분리수거 게임!
모두들 눈에서 레이저 뿜뿜입니다.
아, 좋아. 나도 좋아. 나도 좋아. 나도 좋아.
제가 커피를 살 것 같네요. 경숙 과장님이 1등 했습니다.
이거 보세요. 완벽하게 제거했습니다. 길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1등! 예, 커피는 이겼다!
내기에 진 제가 샀습니다.
잘 마실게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수요일은 채식하는 날.
와, 고기다! 오늘 많이 먹어야지.
잠깐! 매주 수요일은 채식하는 날.
대덕구청과 채식의 날 협약도 맺었어요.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은 껍데기 없는 가게를 아시나요? 저희는 한반레츠에 왔습니다. 제로 웨이스트 코너부터 지역 특산물 코너까지 다양합니다. 샴푸바, 비누 만들기 수업도 하고 있어요.
뭐 사실 거예요?
베이킹 소다도 좋고 탄산수도 좋고 그릇도 이렇게 먹는 그 저기.
알맹이를 사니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었어요.
어때요? 얘기 들었는데.
솔직히 마트 가서 사다 보면은 굉장히 쓰레기가 많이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집에서 빈병 가져와서 알맹이 없는 가게에서 구입하게 되면은 쓰레기도 많이 줄어들고 환경에도 좋을 것 같아요.
아직 근데 다 많이 홍보가 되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이용하지 못해서 좀 더 홍보가 되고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다 보면 종류도 많아지고 좀 더 현명한 소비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팀장님 어떠세요?
제일 좋은 게 용기를 빌려준다는 거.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정도로 마치고 돌아갈까요?
제로 웨이스트 실천 함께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중리복지관 장과 <laughs> 오늘은 퇴근길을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란이고요. 지금 현재 시간은 이렇게 6시 38분이고요. 걸어가면 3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서 7시 10분 정도 도착할 것 같아요.
걷기 전에 스마트워치의 운동 모드를 설정했어요.
이제 걸어볼게요.
퇴근합니다.
요즘에 운동하기도 어렵고 헬스 다니기 되게 불안한데 이렇게 출퇴근길에 걸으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앞사람과 거리 유지 2m.
필수. 오! <laughs>
도착!
네, 저희는 도착했어요.
내일도 걸어볼게요.
안녕.
근데 뭐해?
<laughs> 사진 찍고 있어요.
왜?
<laughs>
손을 깨끗하게 닦으시는 고팀장님.
아, 그거 뭐예요? 저기
손수건.
휴지 있는데 저기?
아, 나중에 우리 로운이 또래 애들 생각하면, 다음 세대 생각하면 환경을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에코라이프. 에코라이프 몰라? 에코라이프 실천해. <laughs> 가자.
에코라이프를 함께 해주세요.
우리 커피 먹으러 왔어요.
텀블러도 챙겨왔어요.
오늘은 제가 쓸게요.
아싸! 네, 저희 여기다가 담아주세요.
잠시 후.
이건 커피고 이건 크로플이에요?
네, 여기 크로플이고 카라멜 마키아토 아메리카노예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실천해보니까 어때요? 에코라이프?
처음에는 솔직히 조금 어렵고 이거 진짜 해야 되나? 도움이 되나? 생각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좀 익숙해지고 이렇게 들고 다니는 것도 나름 재밌는 것 같아요.
훈훈한 서비스 제공팀이네요. 서비스 제공팀의 그린라이프는 계속됩니다.
신 부장님, 잠깐 와보세요.
네.
이게 좀 저 처음 보는 자료인데 공유할 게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스팸 메일만 매일 지우더라도 탄소 배출량을 줄일 수가 있다네요.
아, 진짜요?
여기 보니까 메일을 하루에 한 번만 지우더라도 매년 16,000톤의 이산화탄소를 줄일 수가 있나 봐요. 이건 간단한 거긴 한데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이라 대덕구도 이제 그린라이프 캠페인 하니까 이런 부분 저희도 할 수 있지 않겠어요?
음, 네, 네, 맞아요.
뭐 매일 출근할 때마다 한번 메일 한번 지워보시게요.
음, 음, 습관적으로.
네. 삭제. 삭제! 와, 간단하네. 메일 지우기. 매일 하루 한번 이 메일 지우기 실천해보아요. 화이팅!
대덕구에서 생활 속 탄소 발자국 지우기 7대 캠페인을 진행 중인데요. 누구나 쉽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환경 보호를 위한 그린라이프. 여러분도 함께 실천해주세요.
지구를 지키는
가장 완벽한 방법.
일상에서부터
모두 함께해주세요.